넷플릭스의 인기 드라마 종이의 집. 종이의 집은 브리저튼 기묘한 이야기를 포함하여 넷플릭스가 부동의 일 위를 할 수 있도록 만들어준 시리즈인데요. 이 드라마는 당초 넷플릭스가 아닌 스페인 지상파에서 방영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시청률은 점점 떨어지고 여타 다른 드라마처럼 종영 수순을 밟고 있었죠. 그때 넷플릭스가 티비에 공개된 분량만큼 영상을 공개하기로 했고 종이의 집은 단숨에 세계 최고의 인기작 중 하나가 되어버렸습니다. 이후 넷플릭스는 종이의 집 판권을 전부 사들이며 현재 시즌 파이브까지 제작된 상황인데요. 최근 넷플릭스 강국인 우리나라 역시 종이의 집 리메이크의 도전을 선포하며 공식 예고편 공개와 함께 오는 이십사일 넷플릭스에서 정식으로 방영을 시작한다고 합니다. 원작 종이의 집을 잠시 살펴보면 교수라고 불리는 한 남자가 범죄자들과 함께 조폐국 및 국가중앙은행을 터는 내용인데요. 한국판에서는 종전 선언 후 통일 직전의 한반도라는 설정이 부여되며 통일화폐 사조 원의 탈환을 위한 우리나라만의 새로운 감성이 장착되었다고 합니다. 여기에 화려한 캐스팅까지 붙었음에도 불구 국내에서는 예상 밖의 혹평들이 쏟아지며 다소 아쉬운 반응들이 속출했는데요. 하지만 예고편을 접한 수많은 해외의 네티즌들이 한국이 만드니 대단할 것이다 라며 엄청난 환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과연 국내외 팬들의 기대를 충족할 수 있을지 그 결과가 매우 궁금해지는데요. 방영이 시작된 후 한국스럽게 잘 만들었다 라는 말이 우리의 귓가에 들려왔으면 좋겠네요. 자, 그럼 지금부터 해외 네티즌들의 반응들을 함께 살펴보시죠. 오징어 게임부터 종이의 집까지 이젠 내가 좋아하는 시리즈들이 한국에 다 모여있네. 예고편을 보니 원작에 많은 변화를 준 것 같던데 그래도 한국이 만드는 거니 뭐든 괜찮을 거라고 생각해. 한국은 그냥 넷플릭스를 인수해버려야 돼. 나는 한국판을 보기 위한 절대적인 준비가 되어 있다. 예고편만 봐도 이미 아름답게 완성된 것으로 보이고 캐스트와 연기도 완벽하다고 느껴진다. 한국은 드라마를 너무 잘 만들기 때문에 아마 다른 나라에서 한다면 사람들이 이 정도로 열광하진 않았을 것이다. 만약 한국이 이걸 성공시킨다면 아마 더 많은 나라들이 도전을 할 수 있도록 영감을 줄 것이다. 한국은 비록 리메이크라 할지라도 마치 그들의 것처럼 만드는 재주를 갖고 있다. 마치 가수가 어떤 노래를 자신의 곡처럼 커버하듯이 말이야. 얼른 리메이크 편이 기다려진다. 스토리 라인을 그대로 따라갈지가 궁금해.
나는 한국 드라마를 아주 좋아하지만 이것만큼은 원작을 이길 수 있는 확률이 없다. 몇몇 원작 캐릭터들은 완전히 대체 불가야. 나 역시 한국의 광팬이지만 이 작품은 원작이 최고다. 난 오히려 원작 느낌이 많이 빠져서 좋아 보여. 많은 사람들이 원작의 스토리를 알고 있지만 한국 버전에서만 나타나는 그들만의 정서와 문화가 우리에게 또 다른 흥미를 가져다 줄 것이다. 올드보이의 우진, 기생충의 리스펙, 오징어 게임의 상우, 로스트의 썬까지. 좋은 배우들이 여기 다 모여있네. 기생충의 리스펙 친구는 진짜 못 알아봤다. 김윤진을 보게 되어서 너무 좋다. 로스트 때처럼 훌륭해 보이고 중요한 건 그녀는 전혀 늙지 않았어. 저기 종서라는 친구, 박신혜가 나온 영화에서 악역으로 나왔는데 연기 정말 잘하더라. 보는 내내 소름 끼쳐서 몸이 힘들었던 기억이 있다. 이런 환상적인 작품의 리메이크는 오직 K-드라마만이 가능하다고 생각한다. 한국은 스토리 라인을 잘 만들기 때문에 나는 그들이 약간 다르게 변형하더라도 충분히 좋을 것이라 예상한다. 만약 사람들이 지정생존자 육십일을 봤다면 한국인들은 자신들만의 이미지와 아이디어로 새롭게 리메이크한다는 사실을 알 수 있다. 맞아, 분명히 재미있었어. 한국인들은 어떤 개념을 다른 차원의 이론으로 흥미롭게 변형시킨다. 예고편 대단하다. 이미 모두가 스페인 버전을 봤지만 지루하지 않도록 새로운 스타일의 비주얼을 도입했어. 유망해 보여. 리메이크임에도 불구하고 이 예고편은 나를 소름끼치게 만들었다. 한국이 큰 위험을 감수하고 도전한 것으로 보이지만 정말 새로운 유형의 사건으로 멋있게 연출해주길 바란다. 리메이크를 넘어서 한국의 오리지널처럼 빛날 것이라고 확신한다. 언젠가 필리핀 버전도 나와줬으면 좋겠다. 나는 원작에 비해 너무 저렴해 보인다고 느껴진다. 나는 이천이십 년부터 한국의 작품들을 감상하기 시작했고 단 한 번도 실망스러운 작품을 본 적이 없다. 지난 주말 오징어 게임의 모든 에피소드를 한 번에 시청해버렸다. 넷플릭스는 누가 최고인지 알고 있지. 한국 시리즈는 가장 충성도 높은 시청자들을 보유하고 있으며 엄청난 조회수들을 기록해왔다. 하지만 이번 원작은 넷플릭스의 최고 중 하나이기 때문에 실패하지 않도록 각별히 조심해야 할 것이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